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주식 투자 관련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키움증권 실전 투자대회에서 사 년 연속 수상한 슈퍼개미 이정윤 세무사의 초보자를 단숨에 고수로 만드는 주식 투자 핵심 수업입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이런 고민을 해보셨을 텐데요. 나는 언제까지 월급쟁이로 살아야 할까? 내 통장 잔고는 왜 늘 비슷할까? 주식 투자를 해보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들 말이죠. 이정윤 세무사도 처음엔 우리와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한 가지를 깨달았죠. 백 세 시대를 맞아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것을요. 그리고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주식 투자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식 투자의 목적은 쉽게 큰돈 벌기다. 어떤 분들은 이 말이 위험하게 들릴 수도 있을 텐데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쉽게의 의미입니다. 무작정 도박하듯 투자하라는 게 아니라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방법으로 투자하면 결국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성공한 투자자에게는 세 가지 자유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시간의 자유, 두 번째는 장소의 자유, 세 번째는 경제적 자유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이 세 가지 자유를 모두 얻는다면 얼마나 멋진 인생을 살 수 있을까요? 그런데 주식 투자를 시작하려고 하면 막막하죠. 공부를 먼저 할까요? 계좌를 먼저 만들까요? 어느 증권사를 선택해야 할까요? 폰으로 할까요? 피씨로 할까요? 이런 고민들로 시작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자는 이런 초보자들의 고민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첫 번째 파트에서는 정말 기초적인 것부터 차근차근 알려줍니다. 심지어 모르는 용어가 나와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챕터까지 있을 정도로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어려운 용어들 때문입니다. 경제학, 경영학, 회계학을 모두 알아야 할 것 같은 부담감이 들죠. 하지만 저자는 이런 고정관념을 깨뜨립니다. 가장 중요한 건 주가와 시가총액을 정확히 구분하는 것, 그리고 이익 관련 용어들을 확실히 아는 것입니다. 복잡한 이론보다는 실전에서 꼭 필요한 핵심만 알면 된다는 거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저자가 제시하는 투자 철학입니다. 바로 삼박자 투자법인데요. 재료 분석, 가치 분석, 차트 분석 이 세 가지를 모두 고려해서 투자 결정을 내리는 방법입니다. 재료 분석이란 생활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투자 아이템들, 테마주나 이슈가 되는 산업들을 찾아내는 것이고요. 가치 분석은 재무제표를 통해 기업의 진짜 가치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차트 분석은 언제 사고 팔지 타이밍을 잡는 기술적 분석을 말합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 중 한두 가지만 보고 투자 결정을 내리죠. 하지만 저자는 세 가지를 모두 봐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왜 그럴까요? 재료만 보고 투자하면 언제 빠져나와야 할지 모릅니다. 가치만 보고 투자하면 타이밍을 놓칠 수 있어요. 차트만 보고 투자하면 왜 오르는지, 왜 내리는지 이유를 모르죠. 그래서 세 박자가 모두 맞아떨어지는 종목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이 책에서 주목할 부분은 바로 팔테크 기법입니다. 저자만의 독특한 실전 투자 방법론인데요. 삼박자 투자법을 기본으로 해서 시가총액 비교법, 분산 투자 기법, 상한가 매매 기법, 짝짓기 매매 기법, 신고가 종목 매매 기법, 신규 상장주 공략법, 생활 속의 종목 발굴법까지 총 여덟 가지 기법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상한가 매매 기법을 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한가 친 종목을 보면 아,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저자는 다르게 봅니다. 상한가는 시작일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무작정 상한가 종목을 사라는 게 아닙니다. 상한가의 원인을 분석하고 지속 가능성을 판단해서 투자하는 체계적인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게 생기죠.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상한가 종목을 분석한다는 걸까요? 연속 상한가와 강한 갭 상한가는 어떻게 구분해서 대응해야 할까요? 이런 구체적인 방법들이 책에 담겨 있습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기법이 바로 짝짓기 매매 기법입니다. 이게 뭐냐면 어떤 종목이 오를 때 함께 오를 수 있는 다른 종목을 미리 찾아두는 거예요. 보완재와 대체재의 개념을 활용하는 건데, 예를 들어 반도체 장비주가 오르면 반도체 관련주도 함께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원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하지만 단순히 관련 종목이라고 다 오르는 건 아니겠죠? 그 중에서도 어떤 종목을 선택해야 하는지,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이 있을 텐데요. 이런 핵심적인 노하우들이 바로 이 책의 진짜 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자는 또한 미래 성장 산업에 대해서도 명확한 관점을 제시합니다. 우리나라 제일의 산업은 반도체라고 단언하면서 국내 제약바이오 산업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도 설명합니다. 한류 열풍과 관련된 오 대 K산업, 그리고 에이아이와 로봇 산업까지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들에 주목해야 하는지 알려줍니다. 특히 코스피 오천 시대를 대비한 투자 전략이 인상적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현재 코스피 수준에서 고점이라고 생각하지만 저자는 오히려 이제 시작이라고 봅니다. 그 근거가 뭘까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정보를 어떻게 분석하느냐입니다. 저자는 한 손에는 에이치티에스, 한 손에는 디에이알티를 가지고 시장을 분석하고 예측하고 대응하는 투자자들에게 시간이 돈으로 바뀌어 돌아올 것이라고 말합니다.
디에이알티는 전자공시 시스템인데요. 여기서 기업의 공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공시를 보는 게 아니라 어떤 공시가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지, 언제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런 노하우가 바로 프로와 아마추어를 구분하는 기준이죠. 예를 들어 증자 공시가 나왔을 때 많은 사람들은 무조건 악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증자의 목적이 무엇인지, 어떤 방식의 증자인지에 따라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런 세밀한 분석이 바로 수익을 좌우하는 겁니다. 재무제표 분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자는 세무사 출신답게 재무제표 분석에 특히 강점을 보여줍니다. 단순히 숫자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숫자 뒤에 숨겨진 기업의 진짜 모습을 파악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 매출이 증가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매출 증가의 원인이 무엇인지, 지속 가능한 성장인지, 수익성은 어떤지를 함께 봐야 하죠. 이런 종합적인 분석 능력이 바로 성공 투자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분석을 다 배우려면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릴까요? 저자는 이런 고민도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바로 생활 속에서 투자 아이템을 찾는 방법입니다. 평소에 자주 가는 카페, 이용하는 앱, 구매하는 제품들을 잘 관찰해보면 투자 기회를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단순히 이 제품이 좋네로 끝나면 안 되겠죠. 그 제품을 만드는 회사의 재무 상태는 어떤지, 시장 점유율은 얼마나 되는지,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은 어떤지까지 분석해야 합니다. 이렇게 일상생활과 투자를 연결시키는 안목을 기르는 것, 이게 바로 이 책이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표인 것 같습니다. 저자가 이 책을 통해 정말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기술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주식 투자를 통해 진짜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싶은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런 자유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투자 방법을 익혀야 한다는 것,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냉정한 분석 능력을 길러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집중 투자보다 분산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 타이밍보다 종목 선정이 훨씬 중요하다는 조언들을 보면 투기가 아닌 진짜 투자를 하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의 기본 정보를 정리해드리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사일 이레미디어에서 출간된 개정증보판입니다. 이 책을 특히 추천하고 싶은 독자들은 첫째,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하는 완전 초보자입니다. 계좌 개설부터 차근차근 알려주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어요.
둘째, 감에 의존한 투자에서 벗어나 체계적인 방법론을 배우고 싶은 투자자들에게 추천합니다. 삼박자 투자법과 팔테크 기법은 정말 실용적인 투자 도구가 될 거예요. 셋째, 재무제표 분석을 제대로 배우고 싶은 투자자들입니다. 세무사 출신 저자의 전문적인 분석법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거든요. 넷째, 미래 성장 산업에 투자하고 싶은 투자자들에게도 유용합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등에 대한 구체적인 투자 전략을 얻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코스피 오천 시대를 대비하고 싶은 투자자들에게도 강력히 추천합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통해 체계적인 투자 지식을 쌓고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